안녕하세요, 노을입니다. 오늘 충청북도 음성군 음성 5일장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오일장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물가, 또 분위기, 또 특산물이 뭐가 있는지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엄청나게 큽니다. 여기는 조금 도로를 막고 하기 때문에 돔 형식이 좀 안 돼 있어 갖고요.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바람이 불면 조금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캄보디아요? 네, 반갑습니다.
근데 허벅지 많이.
여기 사세요? 네? 여기 사세요?
네.
아, 유튜브예요?
아, 유튜브.
네. 캄보디아에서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결혼? 네.
네, 결혼.
아, 결혼해갖고 한국에 오신 거예요?
네.
여기 한국 전통시장 다녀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여기 좋아요.
<laughs> 좋아요?
<laughs> 네.
그 캄보디아도 이런 오일장이 있어요? 5일마다 열리는 장.
아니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매일.
아침마다?
네.
7시, 11시까지.
아, 혹시 캄보디아는 그 야시장도 있어요? 밤에 하는 시장?
있어요.
잘 돼요?
네, 잘 돼요.
네.
맛있는 거 많아요.
네. 한국 오일장은 좀 어때요, 시장은? 다녀보시니까.
오일장.
오일장 다녀보시니까 어떠세요? 여기 음성 오일장. 좋아요?
네.
색달라요?
네?
색달라요? 캄보디아하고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우리나라는 오일장은 없고요.
네.
그냥 매일매일 아침 7시, 11시 이렇게 했는데.
매일매일 아침에.
네.
근데 한국에는 5일 한 번 내려니까.
네. 네.
저기 고기, 생선, 저기 닭 이렇게 생거니까 바로바로 해 먹으면 맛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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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캄보디아 분이 원래 닭을 좋아하세요?
아니, 여러 가지 먹고.
네.
여러 가지 먹어. 생선도 먹고 고기, 닭도 먹고요.
다 먹어요?
네. 근데 이거는 사고 애기 네, 해주니까.
자제분이세요?
네?
자제분, 애기?
네네.
네. 아이고. <laughs> 지금 먹고 있네요, 점심? <laughs> 네.
네.
즐거운 시간 되시고, 한국에 있는 동안 항상 건강하시고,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이게 있죠. 토마토, 예. 대봉 홍시가 나오네요. 간장. 와, 무쇠소. 와, 여기다가 국도 해먹고, 또 밥도 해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예. 근데 추우신데 고생 많으시네요. 와, 이 꽃게 진짜 맛있겠다. 점심에 이걸 밥 비우면 끝내주겠네요. <laughs> 예, 이제 김장철이니까 젓갈이 많이 나왔구나. 이거는 뭐 오젓인가요? 추젓? 아, 예, 그래, 그런가요? 와. 아유.
사장님 조금 말씀 물어봐도 돼요? 여기는 좀 돔 형식으로는 안 돼 있나요?
아, 여긴 안 돼 있어요. 여기 다른 장은 내가 많은데 여기.
아, 고생이 많으시네요. 예. 그러니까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바람이 불면,
해야죠. 자발하시고 해야죠. 어쩔 수 없죠.
네.
대부분 장들이 다 그렇잖아요.
장사는 좀, 예, 장사는 좀 여기 어떠세요? 음성장은?
그냥요?
네.
그냥 뭐 그냥. <laughs>
<laughs> 사장님한테 많이 홍보가 되셔가지고 알려주시는 게.
예. 여긴 그냥.
또 젊은 분이 하시는 것 같아요. 나이가 되게.
아, 저 나이 많습니다. 거의 50 다 돼가요.
그래요?
예.
근데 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한 40초?
거의 50대가요.
조금,
<laughs>
동안이신 것 같아요.
아, 아니요.
예.
이 얼굴이 원래 고등학교 때 얼굴이었어. <laughs>
아니, 진짜 젊으세요. 보기보다.
아, 그래요?
예. 체격도 좋으신 것 같고.
고맙습니다.
나오죠?
예?
선셋 나오죠?
아, 좀, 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유튜브.
네.
예.
저 오늘 여기 처음 왔고요.
예.
예, 충청도 시장을 많이 다녔는데 이쪽으로 한번 좀 와서 홍보도 하고 특산물이 뭐가 있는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예, 핫바. 좀 물건 좀 보려고요?
아, 예.
<laughs> 소개 좀 해주시려고. 핫바 4개 5,000원이네요. 와.
반찬 어묵이 매운 거랑 안 매운 거 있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지금 안 매운 거는 핫바가 소세지 있고 맛살, 치즈, 야채, 김말이, 새우, 떡이 있어요.
네. 와, 종류가 많네요.
매운 거는 소세지, 맛살, 치즈, 야채, 새우, 문어가 더 있는데 문어는 다 팔렸어요.
네. 예. 그러면 이 가격이 4개 5,000원이라면 여기서 안에서 4개 5,000원이라니?
예, 섞어 가시면 되죠.
섞어, 아, 4개 무조건 5,000원인데 섞어 가라.
예.
매운 것이나 순한 거.
예, 안 매운, 예, 예.
예, 순한 거. 예, 요거는 이름이 뭐라고 그래요?
반찬 어묵이.
반찬 어묵.
예, 여긴 고추 들어갔고, 여기는 안 들어갔고.
네. 이거 그냥 양념 안 해도 먹을 수 있죠?
그냥도 드실 수 있고요.
네.
그냥 국 끓여 드셔도 되고, 졸여 드셔도.
네, 그러셨구나. 네. 어떻게 장사 좀 어떠세요? 전체적으로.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
네. 예, 많이 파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러면 조금 지금철이 성수기인가요, 우리 사장님은?
아니, 아니요. 지금 원래 날 추워지면 사람들이 어묵을 많이 먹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게 많이 안 드세요.
네. 네. 그러면 언제가 성수기이고 비수기입니까?
겨울이 장사가 원래 좀 덜 되고요.
네.
원래 날 따뜻해질 때 좀 돼요.
아, 오히려 봄과 여름이 더 낫습니까?
예, 예, 그때가 더 잘 돼요.
아, 그렇군요. 예, 여기는 건어물 좀 파시는 분인데, 여러 종류, 문어도 이렇게 갖고 나오시고, 노가리도 있고, 명태. 예. 건어물이니까 뭐 새우 종류도 많고요. 북어도 있고, 가져갈 수 있나요? 근데 가격이 좀 안 나와갖고, 가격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가격이 안 나왔네요. 콩나물이 2,000원, 생강이 5,000원, 예, 10,000원 주고 있고요. 애호박이, 청주 애호박이 갖고 왔고, 배추 3포기에 10,000원. 예.
시금치가 4,000원. 여기는 뭐가 맛있나요?
국밥이요.
국밥?
네, 선지국밥 끝내줘.
얼마씩이에요? 여기는?
5,000원.
5,000원? 촬영 끝나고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드세요.
네.
고기도 듬뿍 넣어주고 맛있어요.
예, 이따 주차 시간 맞춰갖고 오겠습니다.
네, 이따 오세요.
네. 오늘 좀 시장 좀 어때요? 오늘은?
오늘 좀 덜 돼요. 추워서.
추워서?
첫주일이라서.
조금 가을에서 겨울 될 때 좀 장사가 좀 성수기로 접어드나요?
가을에 시즌이에요.
가을.
네, 한겨울에는 덜 돼요.
겨울. 아, 그래요? 아, 예, 봄, 가을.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가을 되면 좀 성수기시죠? 네. 견과류가 브라질 너트, 예, 호두, 이제 땅콩도 많이 갖고 국산이네요. 네. 브라질 너트, 면역 강화, 빈혈, 고혈압, 암 등에 좋고 노화 방지도 좋답니다. 피칸이라고 있네요. 미국산 거. 심장보호, 항암 효과, 염증 해소, 콜레스테롤 감소. 마카다미아, 미아. 아, 저런 종류도 있네요. 꼭 마늘 같습니다. 네. 여기 시장이 조금 좁아갖고요. 부딪히고 있는데, 사탕 한 봉에 3,000원, 두 봉에는 5,000원. 예, 두 개 사는 게 조금 유리하죠. 배추. 밤도, 우와, 엄청 크다. 어마어마하게 크네. 와, 이거는 무슨 밤이 이렇게 큰가? 길이 조금 좁아갖고 다니기가 조금은 부딪히고요. 찾아가는데 애로사항이 좀 있네요. 곡물새우가 국산 2만원, 밥새우라고 이렇게 있네요. 예, 15,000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떡을 팔고 있습니다. 네, 5,000원. 진도산 자연미역이 3만원이네요. 완도 미역 귀가 만원. 얼마요? 5,000원이요? 비싸나네요. <laughs> 네. 날 데려가서 살려요. <laughs> 야, 재밌게 나오셨다. 얼마요? 5,000원. 야, 5,000원만 줘요. 아주 좋아. 와, 센스 있으신 분이네. 어디 가셨나? 아, 유머가 넘치시다. 또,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써놓으니까 너무 좋네요. 음성 오일장에는 특산물이 뭐가 있을까요?
예, 더덕도 생강. 김장철이라 이제 생강하고 파 종류 그런 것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와, 무 봐라. 엄청나다. 엄청. 와, 감자. 네. 여기는 반찬 가게 같은데요. 네. 이렇게 반찬을 여기다 이렇게 담아갖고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가격이 안 나와갖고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반찬 가게 하신 분들은 음식을 첫째로 잘 하셔야겠죠. <laughs> 매국분도 좀 계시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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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내산 5,000원 이렇게 파시네. 잡곡 5,000원. 햇보리가 3,500원 이렇게 파시는구나. 꽃소금 4,000원. 네. 비누 같은 게 지금 5장에 5만원에 파시고, 누룩도 4,000원에 이렇게 파시네요. 왕소금 국내산 22년도에 한 대에 4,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서도 광천김을 파시는구나.
5,000원어치요?
한 봉에 2,000원에고 세 봉은 5,000원.
5,000원. 10,000원에.
일곱 봉에 10,000원에 파시는구나. 파래김도. 네. 아, 김부각도 이렇게 파시고. 무가 여기는 엄청 큽니다. 와. 청국장 집에서 띄워. 와, 3,000원. 네, 오이도 갖고 나오셨네. 이제 겨울 되니까 이제 신발 종류가 그 어르신들이 쓰시는 신발을 많이 갖고 나오셨네. 여기 이제 사탕 파시는 분이구나. 사탕 파시는 분은 한 번 더 봤는데 여기 또 있군요. 네, 2,000원 파시는구나. 네, 2,000원씩이네요, 거의요. 네, 꿀도 갖고 나오시고, 화분. 장례 산삼이 5만원. 와, 5만원이랍니다. 또 멸치 가게도 많이 보이네요. 멸치 가게.
건어물 내륙 쪽이라 그런지 건어물이 많이 보이고, 구운 김, 예. 닭발치도 1kg에, 예. 와. 안녕하세요. 많이 춥죠?
안녕하세요. 날씨가 추워지네요.
네. 추워지면 좀 덜 나오죠?
그렇죠. 아무래도 사람이 다니는 이동 저기가 없죠.
네. 또 오늘 평일이라 좀 덜 나오신 것 같고.
그러는 것도 있고요.
네. 아이고, 인상이 좋으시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완전 빨간 세트네. 여기 천장부터 여기까지.
네.
<laughs> 네. 원래 그렇게 입으세요?
네, 원래 그래요.
머리도 빨간색인가?
보라색.
<laughs> 아, 보라색. 네.
저기 가시면 치킨 하던 아저씨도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한번 가보셔요.
네. 네. 여기는 특산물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음성 사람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네요.
아, 그래요? 네, 특산물을 제가 발견을 못 해갖고.
아, 그러세요?
예.
저는 음성분한테 여쭤봐야 되는데, 그죠?
네, 알겠습니다. 또 지나다 보겠죠.
네?
고맙습니다. 많이 파시고요.
네?
지금 주변에 이렇게 도로가 지금 정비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어수선하네요. 이게 도로가 마무리 돼 갖고 깔끔하게 해 놓으시면 장사하시는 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게 뽕나무 느타리 버섯이라고 그러네요. 뽕나무에서 이렇게 지금 이 뽕나무 느타리 버섯이 여기 음성에서 나오는 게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아, 젤리를 이렇게 파시는구나. 한 팩에 5,000원. 생강 젤리, 예, 파시고. 또 가보겠습니다. 아, 생선 가게 오랜만에 보네요. 여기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하도 갖고 오시고, 네. 번데기, 예, 북어 머리, 명태머리죠. 네. 미역줄기. 또 가보겠습니다. 띄운 비지. 아, 요거는 다른 시장에서 못 봤던 건데요. 1,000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만든, 예, 인장, 메밀. 두부 먹어보라고 시식해 놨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여기도 예산국수가 나왔구나. 음성에도 예산국수를 판매하시네요. 여기 현미 누룽지도 파시고, 찹쌀, 국산 쌀 누룽지 나왔습니다. 저쪽으로 있나요? 네. 생물 낙지가 3마리 30,000원이네요. 생물 쭈꾸미가 10,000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오징어가 이쪽으로 오네요. 12,000원. 국산 2마리. 아, 여기는 안동 고등어가, 간 고등어가 한 손에 10,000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동게 나오고 있습니다. 와, 이거 특이한 거다. 남대천 생연어. 와, 이게 연어입니다. 연어. 15,000원. 한 마리에 15,000원입니다. 특히 여기 수산물은 강원도 쪽하고 안동 그쪽에서 나오는 게 있네요.
아유, 그러면 집 때문에 아주 내가 언니.
예, 국산 자연산게 1kg에 예, 13,000원이라고 합니다. 강원도 생대구. 여기는 강원도 쪽이 제주 은갈치 20,000원. 4마리 20,000원 이렇게 돼요. 여기는 특징이 충청북도 음성군이니까 강원도 쪽에서 나오는 걸 좀 취급을 하시네요. 전라도 참병어 20,000원. 예, 문어도 있고. 와, 싱싱한 미꾸라지입니다. 미꾸라지. 팔딱팔딱 힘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쪽에도 시장이 또 열렸네요. 보면 이쪽에 있습니다. 번데기 3,000원이요. 3,000원이요. 여기도 젓갈집인데, 젓갈을 이제 김장철이라 젓갈이.
예. 아니 그런데 뭐 찍어가면 주인까지 찍어가야지 누가 파는 건지 알지. 뭐 이것만 찍어.
아니, 안 몰라 못해.
저 때는 아가씨들이 고추만 찍기를 내가 마늘도 찍어 가라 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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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개하고 싶은데요. 우리 상인분들이 얼굴 나오시는 거 싫어하셔갖고.
그리고 얼굴이 나와요 사실. 이거 뭐 이것만 찍어도 뭐 공인봐야 뭐 표시도 안 나는 거.
예.
근데 이제
어머니는 뭐 이거 하세요? 이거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고추? 어머니 얼굴 나오시면 내가 홍보해 드릴게요.
일일이 좋은 거.
어머니가 좀 고추 고르는 방법 좀 알려주시면 어떠세요?
고추는 대개 보면요, 요런 고추가요, 이 종자가 다 틀리잖아요, 고추마다.
네. 네.
그러니까 요런 종자가 맛있고 달치거나 하면서 조금 보통 매워요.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요 특초라 한 건 다 요거 다 똑같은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있는 거는 그 밑에 질이에요, 금액이.
예. 아, 그래요? 예, 요거는 청양건데 매운 거죠?
예, 청량. 아이고, 잡숴봐요.
네. 매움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요 일반 고추 중에서 조금 더 싼 거.
진짜 매움. 네. 예, 요거는 좀 그러면 질이 약간 좀 차이가 나는 거죠?
예, 예, 예.
네. 요거는 그 색깔로도 이렇게 광택이 나는 거는
예, 그 쉽게 말하면 특초는 두물 딴 거고 저쪽 거는 세물째예요.
네. 샘물.
예,
그러니까 샘물이라는 건 세 번째 땄다 이거죠?
예.
네.
그 두 번째 딴 게 최고 맛있고요, 고추는.
네.
저 영빈, 예,
벨라 커피라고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오시면 바로 맞은편에 어머니가 고추를 파시고 새우젓도 파시고.
예. 이 동네 선전을 좀 많이 해요.
아, 선전해주고 싶은데요.
예.
얼굴을 공개를 해야 되는데 안 하세요.
아니, 먼저 온 사람도 내가 저기 하라니까 그 사진만 요거만 찍어왔어요.
예, 왜냐면 그 상인분들이 얼굴 나오는 걸 싫어하셔갖고.
그리고 자기네 그 인터넷에 자기네 이제 뭐가 있잖아요.
네.
먼저 아가씨가 찍어갔는데 거기도 100억상에 해 상의 이름까지 다 이제 거기도 이제 해놓는다고 찍어갔어요.
아, 여기도 찍어 하셨어요? 여기도 이름 알려주시면 되죠. 홍보해드려.
100억상에 100억 상해.
100억 상해. <laughs> 와, 100억 상해.
아, 농어민 저기
네. 네.
농어민 직거래.
네.
예, 농어민 직거래에다가 예, 예, 좋은 물건, 예, 예, 예.
여기 음성전통시장 안에 벨라커피 맞은편에 100억 상해 고추 하시는 분입니다. 네.
물건 좋은 거를 싼 걸로 팔고 그래요.